대한항공의 곽승석 선수는 오늘 리베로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세트가 시작됩니다.
자, 무조건 승리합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다 같이 대한항공 하면 화이팅! 대한항공! 자, 대한빠샤 갑니다. 받을 때 대, 올릴 때 한, 때릴 때 빠샤 다 같이 와!
득점! 대한항공!
서 머리 위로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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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빠샤! 때릴 때 빠샤. 자, 우리 박수 치면서 대한항공 점보스! 자, 다시 한번 대한빠샤 대한빠샤! 자, 블로킹 갑니다. 블로킹! 대! 자, 수비 좋구요. 한 번 더 블로킹! 대! 자, 점보스! 한 번 더 점보! 더 크게 점보! 자, 우리 다시 한번 갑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우리 선수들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대한 빠샤!
마지막 경기! 정관장의 서브!
오! 자, 서브 좋구요. 블로킹!
네, 터치가 기록됐습니다.
대한항공! 대한항공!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점수 만듭니다.
대한항공 화이팅!
자, 우리 서브 갑니다. 짜자자자자 조재영! 짜자자자자. 자, 하나 된 목소리 대한마샤 다시 한번. 대한마샤!
정말 막심!
자, 우리 두 번 꽉 쥐고 서브 에이스! 자, 자, 오! 대한항공! 대한항공! 자, 우리 일 층 분들 목소리 크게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다 같이 대한 마샤! 박수, 박수! 자, 우리 여러분들의 목소리 대한항공 갑니다. 다 같이 대한 마샤!
빠르게 대 정한용. 정한용의 서브. 서브에이스 정한용. 이번 투어 대한항공 장병 사랑의 서브에서 오늘 십만 원이 더해져서 누적 금액은 백칠십만 원입니다. 타임아웃 동계연습전의 작전 시간 요청입니다. 전광판에 내 모습이 나올 때 더욱더 네, 밝은 표정으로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광판 통해 선물을 많이 드리니까요. 정한용의 서브!
쿵쿵따! 쿵쿵따!
오, 대한 빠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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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다시 한번 다 같이. 자, 여전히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대, 한, 빠샤! 박수!
성 공격 막심.
오, 블로킹! 한 번 더. 대, 한, 빠샤! 대, 한, 빠샤! 블로킹 좋고요. 한 번 더 블로킹! 대한항공! 한 번 더. 더 크게! 대, 한, 빠샤!
선수 대한항공 칠 번 이준영.
더 자, 이럴 때일수록 더 큰 목소리로 대한항공 화이팅! 대한항공! 대한항공! 대한 빠샤!
타임아웃. 대한항공 작전시간 요청입니다. 대한항공 점보스의 다음 홈 경기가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일요일날 경기고요. 두 시에 케이비 손해보험과의 경기인데 십이월 이십구일 일요일은 대한항공 점보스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브라보 커버 로드라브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V리그.
자, 괜찮습니다. 자, 아직 앞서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믿고, 자, 다시 한번 우리 가장 큰 목소리 대한항공 하면 화이팅 크게 해주시겠습니다. 대한항공!